이번에는 원벌룬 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원벌룬 총 한 10cm 정도 남기시면 되고요. 그냥 한 뼘 정도 남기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 얘는 여기 툴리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딱 잡으시고요. 손가락 집어넣고 두 손으로 얘를 잡으시고요. 두 손으로 밀면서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. 삐뚤어져도 상관없어요. 위 많이 돌려주시고요. 이렇게 스물스물 해주면 될 거고, 꾹꾹꾹 눌러서 안으로 집어넣으셔야 돼요. 얘는 묶은 게 없기 때문에 잘 풀어져요. 그 다음에 요거 총 이렇게 나가는데, 그 다음에 여기 접어꼬기를 하나 할 거예요. 접어꼬기 하나, 그 다음에 한 3이나 4cm 방울 3개 만들게요. 둘, 3개. 아니, 2개 먼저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또 하나 만들어서 이 안으로 통과해서 뺄게요. 이렇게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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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얘가 저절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우리 강아지 할 때처럼, 푸들 할 때처럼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요. 얘를 이 안으로 집어넣어서 뺄 거예요. 너무 작으면 들어가기 힘들겠죠? 많이는 빼실 필요 없어요. 얘랑 같거나 얘보다 작게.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잡고 쏘는 것처럼, 여기 잡고 이렇게 쏘는 것처럼 하기 위해서 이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. 여기는 이렇게 두드리면 얘가 가니까 이렇게 해서 총, 원벌룬 총 완성됐습니다.